야, 귀찮게 전화 그만해. 끊어, 씨.
야, 그거 뭐냐? 시계 못 보던 거다?
나 롤렉스 또 하나 질렀지 뭐.
야, 그만 좀 꾸며. 지금도 멋있어.
야, 태령. 너 피부 좋아진 것 같다?
나? 그냥 타고난 거지 뭐.
아, 내가 여자 꼬이는 것처럼?
아유, 먼저로 와 있었네.
야, 너 뭐냐?
뭐가?
너 그러고 왔어?
어? 그냥 평소대로 입고 왔는데.
그러니까 꾸미고 다니라고. 애매하게 생겼으면 정성이라 좀 썼던가.
아이, 누가 우릴 본다고.
우리? 우리가 아니라 너를 본다고.
나? 왜?
너 별로여서 너 지금 꼬라지를 봐.
그래. 야, 성현이 봐라. 안 그래도 꿀릴 거 없는 새끼가 관리까지 하잖아.
아이, 됐어, 됐어.
그런가?
건우야, 너 여자애들이랑 놀기 싫어?
놀고 싶어.
그럼 좀 꾸며야지, 이게 뭐야.
아, 성현아, 코드가 맞아. 같이 놀지.
야, 그래도 친구잖아.
아, 얘들아, 미안해. 내가 신경 좀 쓸게.
야, 성현아, 너 뭐야?
뭐가?
뭐 달라진 거 같은데?
아, 티나냐? 나 보톡스 맞았잖아.
야, 성현이 봐봐. 이렇게 완벽한데도 노력까지 하잖아.
난 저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.
이 새끼 완전 정신 못 차리네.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.
야, 하지 마.
아, 뭘 하지 마, 새끼야! 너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왜 봐야 되는데. 우리가 헌팅하면 왜 까이는 줄 알아?
나 때문에?
그래, 이 새끼야! 여자애들이 우리 보다가 너 볼 때 표정 안 좋아지는 거 못 느껴?
못 느꼈는데.
아, 이 찌질한 새끼. 그러니까 눈치도 없고 내가 너랑 왜 친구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, 진짜.
얘들아, 내가 오늘 기분이 많이 언짢네. 나 오늘 먼저 가볼게.
성현아! 아, 야, 성현이 저 정도면 진짜 화난 건데. 아, 그러니까 좀 꾸미지 그랬어.
아, 모르겠다.
아씨, 오늘 헌팅 조졌네, 씨.
야, 성현아, 너 피부가 더 좋아졌다?
아, 이번에 백옥주 사진 맞았어.
너 얼마나 완벽해질라 그래.
아니야.
얘들아!
누구?
나 건우.
건우?
너 어떻게 된 거야?
너네 말처럼 생각해보니까 너무 나만 생각한 것 같아. 그래서 병원 가서 너네처럼 해달라 그랬어.
야, 성현아, 화 좀 풀어. 건우 꾸미고 온 것 좀 봐.
건우, 우리의 진짜 친구가 된 걸 환영한다.
고마워.